구월 사일 금요일 구하면 이루어 주셔요. 구하라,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. 찾으라, 그러면 발견할 것이다. 두드려라, 그러면 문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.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쉬운 성경. 따스한 금요일 오후였어요. 안식일을 준비하며 교회를 열심히 청소하고 있었어요. 청소기로 의자 사이사이를 깨끗이 청소하고 있는데 갑자기 픽 소리가 나더니 청소기가 고장나고 말았어요. 청소기를 열어도 보고 다시 켜보기도 했지만 청소기는 움직이지 않았어요. 어떡하지? 걱정하다 기도해보자고 생각했어요. 무릎을 꿇고 청소기를 끌어안았어요. 그리고 기도했어요. 하나님, 이 청소기를 고쳐주세요. 과연 고쳐졌을까요? 아직 청소기는 움직이지 않았어요. 저는 청소기를 다시 끌어안고 기도했어요. 하나님, 오늘 저녁 예배 때 성전을 꼭 사용해야 합니다. 저 혼자 청소하기에는 교회가 너무 넓습니다. 제 기도를 들어주셔서 청소기가 다시 돌아가게 해주세요. 과연 이번에는 고쳐졌을까요? 다시 한번 전원을 켜는 순간 윙! 청소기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. 여러분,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언가가 필요하거든 힘든 일이 생길 때 우리가 기도하기를 바라십니다. 우리가 기도하면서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올바른 길을 열어 우리를 인도하신답니다. 혹시 지금 무엇인가 잃어버렸거나 친구와 사이가 나빠졌거나 어떤 어려운 일이 생겼다면 무릎을 꿇고 기도해보는 건 어떨까요? 재림신앙 이음 원주 새하늘교회 이설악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.